지금 5마리. 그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내리고 이제 물탱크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하고 여기로 내려가서 여기다가 액체 펌프를 여기다 놓읍시다. 그리고 여기로 더 내려가고 배관을 전력시설을 여기다가 만들기로 하긴 했거든요. 여기다가 만들 예정이긴 한데 너무 꼬여서 잠깐만요. 크기 좀 볼게요. 여기다가 지금 심석이거든요. 심석으로 둘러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온도 때문에. 큰일 났다. 이건 못 봤네. <laughs> 이건 못 봤네. 그냥 작업합시다. 저건 못 봤어. 위에를 먼저 할래? 그렇게 엄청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지금 하고 있긴 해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발전하고 있긴 있어요. 발전하고 있어요. 발전하고 있긴 있어요? 말이 이상한데. 이제 여기다가 배관을 여기로 옮길 거고요. 한 칸 올리시다. 어차피 물 채울 거니까 여기로 한 칸 올리면 여기 다 할 거예요. 한 칸 올리고 여거 하고, 그 다음에 전기가 하나, 구리 쓰면 안 되겠다. 구리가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구리 쓰면 안 되겠어요. 지금 하고 있는 지금 하고 있는 행성? 행성에 지금 구리가 얼마 없어요. 그래서 구리를 쓰면 안 될 것 같고, 철광석이라도 여기 있으면 철광석이라도 캐는데 철광석도 없고. <laughs> 근데 방에 그거 필요 없지 않아요? 이거는 지금 몇 럭스지? 프링지 편하시 1000럭스네요. 1000럭스. 제일 밝은 게 1000럭스예요. 그리고 별로 안 밝은 게 500럭스. 너 그럼 들어가면 어떡하냐. 어허. 가두네, 너. 하, 철을 어떻게. <laughs> 흔하게 보던 금속 재질이 하나도 안 보여. 어떡해? 금속 재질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연구를, 컨베이어 벨트보다 지금 연구를 이거 했거든요. 가스 필터 하는 거. 이거 먼저 배우고 이렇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exhaust까지. 여기를 채굴을 해서, 스마트 압축기도 없고. 스마트 압축기는 언제 연구하더라? 스마트 압축기 여기 있다. 컨베이어 정리기를 연구를 해야 되네요. 구리가 이렇게 모자랄 줄이야. 요즘에 한 번도 구리 모자른 맵에 걸린 적이 없었어가지고. 에이. <laughs> 둘이서 같이 펌프질하고 있네. 이게 다 심석이라서. 번졌어. 어차피 이거 정화될 거고. 그리고 이 염소가 일로 내려갈 거니까 내려간 염소가 소독할 거예요. 그리고 철광석이다. 이 철광석 다 파내도록 합시다. 철광석이랑 조류가 좀 많으니까 이쪽에다가, 얘 왜 공중에서 떨어지지? 방금 공중에서 떨어지지 않았나요? 얘? 드래코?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분명히. 와, ice biome 없어. <laughs> 어떡해? Ice biome이 없어. 와, 여기 팔고요. 파고 ice biome, 여기 뭔 간혈천이 또 있다. 떨어진 거 맞아요? 나무에서 떨어졌거든요. 이것도 증기류 간혈천이네요. 아씨, 뭐 이렇게 증기류는 되게 잘 나와. 증기류 간혈천이. 근데 이거 마그마류 간혈천일 수도 있는데, 아, 그것도 패치한다 그랬죠? 근데 패치를 정확히 어떻게 하겠다고 뭐 얘네가 이렇게 들어갈 건데 그냥 들어가서 놀게 합시다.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휘젓고 다니게 해줘요. 잡아놓는다고 해도 쟤네가 뭐 안 돌아다닐 것도 아니고. 내 칸 파고 이렇게 파요. 이 산소석이 소멸되게 할 거거든요. 베이스 여기 쓸 거라서 이 부분은 쓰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드레코를 키워도 되고, 아니면 일자로 지금 해치류랑 이렇게 일자로 그냥 드레코랑 뭐 쭉 일렬로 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산화탄소가 얼 정도라고? 뭔데 여기 온도가 이렇게 낮아? 영하 40도예요. 보통 평균적으로는 영하 30도도 되게 낮거든요. 여긴 영하 40도네. 그러면 이 영하의 온도는 최대한 살려주면서 작업합시다. 여기를 파내고 얼음꽃만 파요. 웬만하면 ice biome에 있는 광물들은 웬만하면 저는 안 건들거든요. 건들면 온도가 괜히 낮아지는 기분이에요. 이제 거기 근처로 이런 식으로 이것만 하게. 목축업자는 이것만 하게 해요. 아, 이거 재배 안 해가지고 제때제때 안 해가지고 씨, 새끼 때문에 이거 어디 갔어. 어? 그렇네. 오, 반 엔트로피가 있네요.
어허. 처음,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laughs> 나 이거 하면서 진짜 오랜만에 봤어. 그러면 반 엔트로피를 이용해서 냉각 부분도 냉각하면 될 것 같고, 되게 오랜만에 본다. 반 엔트로피. 변화율 마이너스 엄청나죠? 염소랑 붙어있으면 슬라임도 그냥 일반 강석처럼 쓸 수 있어서 그냥 염소 가지고 쭉쭉쭉 파 내려가면서 그냥 작업하셔도 원활해요. 지금 이거 다 끝났을 거예요. 세균. 그쵸? 다 소독돼 있죠? 이거는 세균 수치 보면. 그래서 지금 이 염소를 가지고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웬만하면 뭐야 이거. 야씨. 응? 일단 패스. 웬만하면 염소를 이쪽으로까지 끌고 오고 싶긴 한데 끌고 오는 건 무리고, 솔직히 진짜 무리고 <laughs> 한계가 있긴 있어요. 없진 않아요. 회오리 산소석? 이거요? 가는 중에 산소 관리 하시려면 그냥 저는 이거 없었으면은 여기에다가 그냥 녹조 탈산기 하나 놨거든요. 이거 없었으면 녹조 탈산기 놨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오염된 산소를 뚫었잖아요. 뚫었어가지고 이거를 정화시키고 여기에 나오는 는지렁이 허파는 염소로 인해서 소독될 거니까 그냥 썼을걸요? 그냥 팠을걸요? 그래도 산소 충분해요. 오염된 산소로도. 여기에 녹조 바이옴 쪽에 오염된 산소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들이 은근히 양이 많아서 지금 5kg, 6kg 막 이런데, 아니 5톤, 5톤, 6톤 이러는데, 아무튼 산소를 공급 받으시려면 그냥 이거 여기 녹조 지역 파셔서 오염된 산소 정화시키면 돼요. 오염된 산소 정화시키면 알아서 정제되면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염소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그냥 가지고 머금고 들고 가면서 소독을 시키면서 내려갈 거거든요. 지금 세균을 보면 정화가 돼가고 있어요. 여기는 염소 있는 부분은 뜨문뜨문 있지만은 정화가 돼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세균이 있는 거는 염소를 최대한 가지고 그냥 들고 내려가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그냥 들고 내려가는 거예요. 진짜 염소 그냥 들고 가자 하고 그냥 들고 가는 거예요. 막 들고 가는 거예요. 말투가 염소 이거 방판하는 말투냐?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방판 느낌인데 이거? 네, 염소가 이쁘게 퍼진 것도 있어요. 근데 염소 퍼트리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니까. <clears throat> 솔직히 이거 여기 최대한 이쪽 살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퍼트렸으면 여기까지 다 깠을 거예요. 이렇게 쫙 깠을 텐데. 독성 바이옴. 지금도 어떻게 보면 50사이클에 독성 바이옴 이렇게 파내려가는 거면 진짜 빠른 거죠. 완전 빠른 건 아니고 그래도 빠른 편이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염소가 잘 나오기도 했고 괜찮게 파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염소를 가지고 쭉쭉쭉 내려가면서 여기까지 그냥 다 파버리면 돼요. 우리는 파는 일만 남은 거니까. 네, 독성 바이옴이 슬라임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간당간당하게 핫산 어딨어? 핫산이 자꾸 여기 있는데 세균이, 아, 얘가 식중독도 있었네요. 식중독은 끝났고 뭐 균이 두 개가 섞이긴 했었네. 저번에 한번 실험해 봤었거든요. 이게 지금 이 는지렁이 허파균을 식중독균으로 없앨 수 있고 식중독균을 는지렁이 허파균으로 없앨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상대성이길래 서로 서로 없어지길래.